11시 30분에 예배 시작해서 설교를 12시에 딱 맞춰서 한다는 게 제가 조마조마합니다. 그래도 그렇게 또 맞춰지는 것 같아서 감사하죠. 한 해 동안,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모든 성도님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또 늘 감사했습니다. 새해에도 더욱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주와 동행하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한 해 국민이 나라를 걱정하고 국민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 참 많이 한 한 해였습니다. 계엄, 탄핵, 조기 대선, 생소하기만 했던 단어들을 매일 우리 입에 오르내리면서 염려하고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저는 계엄을 일본에서 맞이했고 일본에 있는 동안에 귀국하지 못하면 어떡할까 그런 염려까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아픔과 상처의 여운은 아직도 우리들에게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 영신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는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기셔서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긴장과 염려 속에서도 인내하고 지내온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날을 통해서 위로와 회복을 새해에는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처한 상황을 생각하면서 두 분의 성경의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은 바로 하박국 선지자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처한 상황, 당시 유다라고 하는 나라의 상황은 우리나라의 상황과 매우 닮아 있었습니다. 유다 왕국은 극한적인 환난 가운데 놓여 있었어요. 얼마나 극한의 상황 가운데 내몰렸는지 하박국은 당시의 상태를 하박국 3장 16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박국 선지자가 우리 국민들이 겪는 계엄 상황과도 같은 처지에서 그가 기도한 내용이었어요.
바벨론의 전쟁의 위협을 그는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는가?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려서 말이 나오지 않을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혼란해서 혼란이 뼈를 썩게 만들고 몸이 사시나무 떨리듯 떨리더라는 것이었어요. 이 모든 환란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당시 왕이었던 여호야김이 나라를 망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라가 전쟁의 위협 속에 있었어요. 그러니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경제의 붕괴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의 열매가 다 사라졌다. 감람나무의 소칠이 끊어졌다. 밭에도 먹을 것이 없고 우리에 있던 양과 소도 다 사라져버렸다. 전쟁의 공포 속에서 농사가 여러분 제대로 이루어질 리 없었어요. 이렇게 유다의 백성들은 점점 점점 빈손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를 놀랍게 하는 것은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토록 극단적인 환난과 극심한 빈곤 속에서 이렇게 두렵고 사시나무 떨듯이 뼈가 녹아지는 두려움 속에 있었던 하박국이 이렇게 기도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다 함께 하박국의 외침을, 기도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3장 18절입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전쟁의 극심한 공포 속에서, 그로 인한 경제의 빈곤함 속에서 하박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는 한 가지 내세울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 무기가 무엇인가? 바로 나의 구원의 하나님. 그 무기가 무엇인가? 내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는 국가적으로, 개인적으로, 가정과 일터에서 수많은 아픔과 극심한 어려움 속에 거하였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 새해 새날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부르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한순간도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아니하고 임마누엘 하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이 있음을 고백하면서 기뻐하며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 구원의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창자가 뒤틀렸어요. 뼈가 썩어 녹아지는 지경에 있었어요. 그 두려움과 그 어려움과 빈곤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아픔에서 건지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물가는 치솟아요. 환율은 뛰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사업은 어려워지고요. 개인의 삶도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할 때일수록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아픔과 염려와 고통 속에서도 나를 건지셔서 기쁨으로 이끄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런 극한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는 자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극심한 염려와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2026년 새해를, 새날을 열어주셨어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무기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무기 삼는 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2026년 새해에 여러분의 모든 삶을 기쁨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새해를 주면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인물 한 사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오늘 본문의 말씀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의 말 그대로 괴로움 속에 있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뻐하라고, 관용하라고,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라고 도전합니다. 여러분, 바울이란 사람 도대체 나와 무엇이 다르길래, 바울이라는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기뻐하고 관용을 베풀고 감사하면서 매일매일을 살까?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었을까? 목사님, 좋은 믿음, 강한 믿음의 사람이니까 그랬겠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하면 제가 정말 할 말이 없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도 좋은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사도 바울만 좋은 믿음의 사람, 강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좋은 믿음의 사람이고 강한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아멘을 아무도 안 하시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바울이 극한의 고통의 감옥 속에서도 이렇게 좋은 믿음을, 강한 믿음을 가진 원인이 무엇일까? 이렇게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이렇게 좋은 믿음, 강한 믿음을 가진 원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원인이 뭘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오늘 하반절, 5절 하반절입니다. 자, 보세요. 5절 하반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여러분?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여러분, 바울이 감옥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기뻐하고 관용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사람이 그렇게 좋은 믿음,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원인은 주님이 가까이 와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송구영신이 뭡니까? 우리가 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까? 송구영신 예배는 여러분, 주님이 나에게 더 가까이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새기는 시간이에요. 새해가 되었으니 불 밝히고 종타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새해에는 이런 복 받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들을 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더 가까이 왔구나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이 송구영신의 예배예요. 여러분, 송구영신은 이제 새해가 되었으니까 내가 나이 더 많이 먹었구나, 이제는 작년보다 더 열심히 더 잘 살아야지, 그 정도가 아닙니다. 지난해 있었던 안 좋은 일들 다 잊어버리고 내가 이제 믿음으로 새롭게 출발해야지, 더 잘 살아야지, 그 정도가 아니라 한 해가 가고 새해가 왔다라는 것은, 송구영신이 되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주님이 내게 가까이 왔음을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감옥 속에서도 주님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믿음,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처한 상황과 극한의 아픔 속에서도 그렇게 좌절하고 고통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믿음으로 아는 사람은 그 어려운 환경과 경제적인 빈곤 속에서도 꿋꿋하게 꿋꿋하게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새해를 주셨어요. 송구영신이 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건강과 물질의 어려움 속에서도, 상황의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첫 번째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이 가까이 왔다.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 첫째, 기쁨으로 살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 우리가 해야 할 일, 기쁨으로 사는 것입니다. 2026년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기뻐하라는 건요, 마음을 향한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여러분, 마음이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주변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몸의 상태가 어떠하든지 간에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내면은 항상 기쁨으로 채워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가까이 와 계신 주님을 당당하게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조건 보면 할 수 없어요. 상황 따라가다 보면 또 낙심하고 또 두려울 것입니다. 오직 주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 주어진 조건 상황, 절대로 기뻐할 수 있는 상황 조건이 아니었잖아요. 그가 있었던 감옥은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일반 감옥이 아니었어요. 로마 황제의 친위 부대가 시위대 안에서 있는 감옥, VIP 아무나 갈 수 있는 감옥이 아니었어요. 정말 중죄인들, 죽어야 이제는 사형으로만 이 감옥을 나갈 수 있는 사람들만이 들어가는 감옥이었습니다. 여러분, 절망이었어요. 얼마나 중죄인이었든지 여러분, 그곳에 가둬지면 군사들이 매시마다 한 사람씩 교대교대하면서 그 중한 죄인들을 지키는 감옥 중에 감옥, 누구도 빠져나올 수 없는, 죽어야 나올 수 있는 감옥에 지금 사도 바울이 갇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절망 아닙니까? 그러나 바울은 이 감옥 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기뻐하며 살아야 한다. 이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바울은 감옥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황 가운데 갇히지 마세요. 조건 가운데 갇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는 주님 안에 있는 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기쁨이 절망 중에도 찾아올 줄 믿습니다. 지난 한 해 감옥에 갇힌 듯 숨죽이고 고통 속에 거하신 분들이 많을 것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 새해입니다. 새날입니다. 주님이 조금 더 여러분 가까이에 와 계십니다. 주님 안에 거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새해에는 믿음으로 살아서 예수님 안에 거하여서 조건 안에 갇히는 자가 아니라, 상황 속에 갇히는 자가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님이 가까이 왔으니 관용을 베풀며 우리는 살아야만 합니다.
첫 번째 기쁨이 내면 마음에 주신 말씀이라면 두 번째의 관용은 외면의 자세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관용이라는 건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용서하는 것을 말합니다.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것. 여러분, 우리는 모든 사람들, 우리 이웃들을 너그럽게 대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용서해야 합니다. 간음한 여인이 붙잡혀 왔어요. 여러분, 요즘 말로 말하는 공정. 그래서 공정한 율법대로라면 그 여인은 돌에 맞아 죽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공정이 아닌 관용의 잣대를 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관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관용의 결과 돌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여인에게서 떠나갔고, 예수님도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면서 그 죄인인 여인을 용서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인내하시면서 아량을 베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관대한 용서를 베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습이 있어야, 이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주님이 가까이 온 것을 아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요 자세인 거예요. 희망의 새해이지만 살아보다 보면 이제 2026년 시작하다 보면 분하고 원통하고 마음이 갈기갈기 찢기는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때 세상 사회가 말하는 공정으로 시시비비를 가리면 정의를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옳고 그름을 드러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서 죄인된 나를 용서하여 주신 예수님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나는 1만 달란트 빚진 자임을 기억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관용하라고 하신 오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께로부터 받은 용서를 기억하셔서 올 한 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너그럽게 대하고 용서하심으로 여러분에게 이어진 모든 모든 사람들을, 모든 분들을 귀히 여기는 참 좋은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주님이 가까이 오셨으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염려를 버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기도를 드리며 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올 한 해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도 속에는 반드시 감사가 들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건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복종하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자세인 거예요. 내가 감사하면서 기도하겠다, 하나님의 뜻에 나는 완전히 복종하겠다라는 신앙의 자세인 거예요. 지나간 2025년 우리는 참 많이 염려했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라 때문에 염려하고 경제적 위기 속에서 염려했어요. 또한 개인의 건강, 가정의 문제, 자녀의 진로, 재산의 문제, 일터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우리는 참 많이 염려하며 살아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와 신앙의 문제 때문에도 우리는 근심하였고 염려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 속에 빠져 들어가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낙심할 수 있지만 낙심한 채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문이 언제든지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간구하기만 하면 응답하여 주시는 길이 우리에게는 활짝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낙심에 빠져 있는 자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사람 염려 속에 빠져들어가지 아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왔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만큼 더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갈 날이 가까이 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송구영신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내려주신 은혜의 선물인 거예요. 새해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에요. 우리가 주님이 조금 더 내게 가까이 왔음을 알고 마음으로 기뻐하고 모든 이들에게는 관용의 자세를 가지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신앙인이 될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2026년 축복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축복의 응답일까? 이 응답이 새해 모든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하고 믿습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 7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응답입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그리하면 여러분, 그리하면 주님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은 선물이구나, 은혜구나. 그것을 알고 늘 마음으로는 기뻐하고 내 모든 이웃들에게는 너그럽게 대하고 용서하고 항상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그리하면 하나님이 귀한 선물 무엇을 주는가? 평강을 여러분 모두에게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생각, 인간의 지식, 인간의 기대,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어서 주시는 거예요. 사람의 헤아리는 것, 사람의 어떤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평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샬롬. 이런 평강, 이런 평화, 이런 샬롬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한 해 동안 지켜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 모든 국민은 두려움 속에서 떨었습니다. 그런 중에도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한류 열풍을 일으켰어요. K-팝, K-푸드, K-드라마, K-무비 등등. 그러나 여러분, 한류의 시작은 저는 교회였다고 믿습니다. 부흥한국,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 전 세계에 기도를 알린 나라, 새벽 기도가 있는 나라, 철야 기도가 있는 나라, 주여 삼창이 있는 나라. 여러분, 온 세계가 주여 삼창을 우리나라 말 그대로 주여 삼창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고유명사 김치, 외국 사람들이 김치 하듯이 전 세계의 기독교인들이 주여 삼창을 우리나라 그대로 주여 삼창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나라 전 세계의 K신앙, 그 신앙을 전파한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2026년 새해가 열렸습니다. 단순히 한 살 더 먹어서 좋고 싫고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주님이 가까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곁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무엇을 걱정하십니까? 온 맘 다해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이들에게 관용을 베푸세요. 우리 모두 함께 새해에는 함께 손잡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K신앙의 물줄기가 다시 한번 우리 교회 안에서 전 세계로 흘러 넘쳐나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리하면 그렇게 하는 모든 자들에게 밝아진 우리에게 허락하신 2026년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평강으로, 영원한 평강의 축복으로 여러분들에게 넘치도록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주께서 새해를 맞이하며 조금 더 가까이 내 곁에 와 계십니다. 주님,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온 맘 다해 기뻐하게 하시고 모든 이들에게 관용을 용서를 베풀며 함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리하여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평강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2026년 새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